십 번 A 브랜드도 정말 반가운데요.
음. 음. 음.
이 브랜드는 제가 학생일 때도 쓰는 친구들이 몇몇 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좀 익숙한데 특히 더 신뢰가 가는 게 무려 이십여 년 전에 우리나라 최초로 트러블 케어 전문 브랜드로 출시가 됐었는데요.
음.
이 토너가 바로 브랜드 론칭 이십 주년 기념으로 작년에 출시된 제품이라고 합니다.
아, 농담 아니고 저 이십 년 전에 이거 썼어요.
아, 진짜.
그때는 이 스킨을 펌프처럼 이렇게 눌렀었었어요.
우와.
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사용 기한을 확인하면서 건강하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어, 되게 좀 그 용기도 예쁜데.
어? 이게 무슨 향이죠?
음, 약간 티 트리인데 조금 더 약한 티 트리인데?
거의 대부분 티트리가 피지 조절이라든지 여드름에 되게 좋잖아요.
음, 음.
많이 들어가 있어요.
티 트리 맞죠?
음, 음.
어, 나 어떻게 박사인가 봐. <laughs>
<laughs> 뷰라벨 많이 하더니 조향사
진짜 조향해, 조향.
어, 약간 냄새 박사.
됐어.
<laughs>
음.
이제 이 이 번 제품도 많이 사용한 제품이에요. 네,
그치.
네.
이 브랜드가 온천수 미스트 다들 아시죠?
미스트. 어.
네.
그 브랜드인데 여기에 온천수가 담겨 있는 거예요.
음.
이 토너는 산뜻한 마무리감으로 지복합성 피부에 더 잘 맞는 토너예요.
음.
주변에서 그렇게 좋다고 극찬을 하더라고요.
어, 맞아. 저것도 괜찮아.
피, 피부과에서 샀잖아, 우리 때는.
깨끗해. 어, 어, 어.
음.
피지 조절도 되고 여드름에도 효과가 좋아서 한 번 사용한 친구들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.
그쵸. 한번 사용해볼까 봐.
음.
불투명한가?
시원하네.
시원해.
어.
멘톨 성분 들어있나?
오, 좀 살짝 컬러가 이렇게 뽀얀 게 좀 있어요.
음, 약간 우유빛.
투명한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.
온천수라 그런가?
한국.
오, 근데 뭐야?
<laughs>
아.
냄새가.
어.
어, 되게 강한데요, 향이?
근데 모든 제품에서 이 향이 나요, 여기 브랜드는.
음, 이 제품 모든 향이 로즈를 넣나 보네.
음.
로즈 향을.
어.